가수 겸 방송인 김종국이 갤럭시 코퍼레이션에 합류했습니다. 갤럭시 코퍼레이션은 10일 김종국과의 전속계약 소식을 밝혔습니다. 갤럭시 코퍼레이션은 가수 지드래곤과 배우 송강호의 소속사로도 유명합니다. 갤럭시 코퍼레이션은 1995년 그룹 터보로 데뷔해 2001년부터 솔로 가수로 활동하며 현재 SBS 런닝맨, 미운 우리 새끼 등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예능인으로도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는 김종국의 이번 합류는 전통적인 엔터테인먼트의 경계를 넘어 기술과 예술이 융합된 AI 엔터테크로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는 갤럭시 코퍼레이션의 비전과도 맞닿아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용호 갤럭시 코퍼레이션 대표는 가수로서 그룹 활동과 솔로 활동으로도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고 예능인으로서도 본인만의 개성으로 확고한 자리를 구축한 멀티 엔터테이너 김종국과 함께 새로운 AI 엔터테크 시대를 열게 되어 매우 영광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종국은 1995년 2인조 댄스 그룹 터보로 데뷔, 2001년에 그룹이 해체되며 솔로 가수로 전향했습니다. 2005년엔 역대 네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지상파 3사 가요대상 그랜드슬램을 달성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2004년 SBS 예능 프로그램 엑스맨을 시작으로 예능인으로도 활동한 그는 2020년 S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김종국은 최근 새신랑이 돼 축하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는 지난 5일 서울 모처에서 비연예인 여성과 백년가약을 맺었으며 사회는 유재석이 맡았습니다.
가수 김종국이 결혼합니다. 김종국은 5일 오후 서울 모처에서 비연예인 여성과 결혼식을 진행합니다. 예식은 가족과 가까운 지인만 초대해 비공개로 열리며 사회는 방송인 유재석이 맡습니다. 상대에 대한 정보는 극비사항으로 최근 SBS 런닝맨에서 김종국은 여러분이 절대 모르는 분이라며 연예계 쪽에 있는 분이 아니다 라고 귀뜸했습니다. 김종국은 팬카페를 통해 사실 조금씩 티를 내긴 했지만 갑작스럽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다며 잘 살도록 노력하겠다. 결혼식은 가능한 한 가까운 시일 내 그리 크지 않은 규모로 조용히 치르려고 한다고 알린 바 있습니다. 사실 그의 결혼은 60억 원대 고급 빌라를 신혼집으로 마련하며 공공연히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KBS 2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MC 송은이가 집 구매를 언급하자 결혼하면 자연스럽게 신혼집이 될 것이다 라고 답한 그입니다. 한편 김종국은 지난 1995년 터보로 데뷔해 회상, 검은 고양이 네로 등의 히트곡을 발표했으며 2001년부터는 솔로 가수로도 활동하며 한 남자, 제자리 걸음, 사랑스러워 등의 곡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2000년대부터는 다수 예능 활동도 활발히 이어가는 중이며 현재 런닝맨, 옥탑방의 문제아들과 유튜브 짐종국 등에 출연 중입니다.
가수 김종국이 결혼합니다.
김종국은 18일 오전 자신의 팬카페 파피투스를 통해 김종국입니다 라며 자필 편지를 게재했습니다. 이날 김종국은 언젠가 이런 글을 써서 올릴 날이 오지 않을까 늘 마음속으로 준비해왔지만 막상 이렇게 글을 준비하다 보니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떨리고 긴장된다. 저 장가간다 라고 알렸습니다. 이어 김종국은 사실 조금씩 티를 낸다고 내긴 했는데 그래도 분명 갑작스럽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다. 올해가 데뷔 30주년인데 만들고 싶은 앨범은 안 만들고 내 반쪽만 만들었다. 그래도 축하해주시고 응원해주시길 바란다. 많이 늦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는 게 얼마나 다행이냐 라고 너스레를 떨며 잘 살도록 하겠다. 결혼식은 가까운 시일에 가능한 크지 않아 규모로 조용히 치르려 한다. 더 노력하고 열심히 사는 김종국이 되겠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김종국은 앞서 KBS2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60억 원대 고급 빌라로 이사한 근황을 전하며 신부는 누가 있는 거 아니냐 라는 김숙의 장난스러운 질문에 누가 있는 건 아니다. 다만 결혼하면 신부가 들어와야 한다 라고 의문스러운 답을 건넨 바 있습니다.